大家好, 어서 오세요. 간체자 해부노트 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 한자 번체자에서 어떤 부분 하나만 떼어서 간체자로 만든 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번체가 네 개 있는데 여기서 어떤 한 부분은 살리고요. 나머지 부분은 버렸습니다. 뭔지 아실 것 같으세요? 정답은 이겁니다. 자, 지금 그림화라는 한자, 버린 거는 윗부분이에요. 윗부분은 버리고 아래쪽에 요 부분만 가지고 간체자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요 부분을 지금 만들 때 정사각형으로 가져온 것 뿐이에요. 여러분 한자 쓰실 때 정사각형으로 꼭 써주셔야 되거든요. 손으로 적을 때요. 우리 학생분들 숙제해서 내시는 거 보면은 어떤 한자는 너무 길쭉해서 이렇게 슬림하고 또 어떤 한자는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찌부돼서 뚱뚱한 한자도 있고요. 그리고 한자는 정사각형으로 쓰면서 간격을 이렇게 일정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도 중요하니까 하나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화, 그림 화자는 아래쪽을 가지고 왔고요. 밑에 있는 아이 아자도 마찬가지, 우리 儿子, 아들이라는 어, 단어에서 이 어를 볼 수 있죠. 역시 동일하게 위쪽을 버리고요. 아래쪽에 다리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었고, 电, 전기와 관련된 이 电도 마찬가지. 위쪽은 버려버리고 비우자 있죠? 요 위쪽은 버리고 아래쪽을 가져오면서 여기 비우자가 있었던 자리에 흔적은 남겨놨습니다. 우산 위에 있는 그 우산 꼬다리라고 하나요? <laughs> 우산 위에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비가 있었던 자리니까요. 그리고 열다개, 开라는 번체자를 원래는 우리가 이 문문자를 이렇게 바꾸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아예 던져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가운데 안쪽에 있는 것만 살려서 크게 정사각형으로 써주고 开라고 하면서 열다라는 단어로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것들은 번체자에서 한 부분만 가지고 온 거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번체를 알고 계시는, 번체를 많이 아시는 우리 학생분들은 요게 이렇게 바뀌었구나라고 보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 볼게요. 요 부분도 와, 이 곱다려자는 너무 어려운데요. 어디를 가져왔을지, 일업자도 어디를 가져왔을지. 근데 간체로 바뀐 거 보시면 눈이 띠용해지실 거예요. 정말 띠용해집니다. 너무 심플해졌죠. 정말 간단해졌죠. 자, 곱다려라는 한자는 이 윗부분 있죠. 이 윗부분을 가지고 오면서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아래쪽은 다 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업자, 毕业 할 때 일업자도 마찬가지 윗부분을 살려서 정사각형으로 펼치고 아래쪽은 싹 다 버렸어요. 그러니까 아까는 아래쪽을 살리는 거였으면 지금은 위쪽을 살리는 케이스를 보고 계십니다. 너무나 간편하죠. 그죠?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만 싹 가지고 왔다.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약간 어, 희열을, 희열을 느껴요. 막 이제 뭔가 도파민 터진다고 해야 되나? 아, 이 맛에 간체 외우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정말 번체로 중국어를 배웠으면 저는 안 했을지도 몰라요. <laughs> 진짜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한자들은 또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가져왔을까? 조금 눈에 익으시는 한자도 있을 거예요. 자, 날다 비자는 지금 요 부분, 흔히 껍데기라고 얘기하시는 <laughs> 네, 그 부분만 가지고 왔어요. 아래쪽은 다 날리고요. 이 날다 비자의 흔적, 껍데기 부분만 싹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 뒤에 저는 이게 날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떤 곤충이라고 나비 이런 걸로 생각을 하고 뒤에 날개 두 개만 딱 살려줘서 날아가는 느낌 주었다. 그리고 익힐 습자, 쇠시 할 때 시자도 요 부분을 한 개만 가져왔어요. 어차피 두 개 중복되니까 하나만 가져오고 나머지는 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리성자 보시면 소리성자 진짜 복잡하잖아요. 근데 다 버리고요. 이 부분만 가지고 왔어요. 이 부분만 살려서 크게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소리성자. 네. 그리고 의원의자, 우리 이위엔, 병원 할 때 많이 보는데 역시 요것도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왼쪽 상단에 있는 이 부분만 크게 펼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버렸는지 뭐 굳이 외울 필요까지는 없지만 살아난 것, 살아난 것까지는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기운기자, 넓다광자, 창고창자. 얘네들은 좀 비슷한 점이 있어요. 셋 다 껍데기를 가지고 왔어요. <laughs> 자, 기운기자는 요게 쌀 미자잖아요. 근데 쌀 미자를 버렸어요. 이렇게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도 농담, 우스갯소리를 하잖아요. 우스갯소리로 쌀을 뺐는데 여기 지금 원래 쌀이 있어야 되는 자리잖아요. 쌀을 뺐는데 무슨 기운이 나냐? 뭐 이런 어, 개그 아니면 유머 같은 거를 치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쌀 미자를 빼고 위에 있는 껍데기만 가지고 기운 기자를 쓰기로 했고요. 그리고 넓다 광자. 와, 이거 전체를 그냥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중국 한자에 보면 이 껍데기가 들어간 한자가 많잖아요. 그런데 넓다 광자가 대표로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요게 보이면 아, 광, 넓다라는 뜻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비슷하게 창고, 우리 뭐 공장이나 창고를 뜻한 이 장이라는 한자는 원래 한자에서는 여기 위에 상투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그러면은 위에 있는 넓을 광자랑 겹치니까 얘는 똑같이 껍데기만 가져오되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비어 있어요. 위에 상투 꼬다리가 없으니까 구별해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자가 좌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좌우에서 하나씩 뺀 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요 한자들은 한 부분만, 세운 부분만 빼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지금 다툴 경자는 사실은 조금 모양이 달라 보이지만 좌우가 쌍둥이거든요. 그래서 쌍둥이를 하나만 가지고 왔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버린 거죠. 그죠? 그래서 정사각형으로 쭉 펴가지고 경쟁하다 라고 할 때 찡이라는 한자를 쓰게 됐고요. 이 시골 향자는 좌우 구조는 아닌데 일, 이, 삼 단 구조죠. 지금 세로로 이렇게 세 개가 세워진 구조인데 그 중에서 왼쪽에 있는 것만 살리고 나머지는 다 버렸어요. 그래서 요거를 정사각형으로 다시 펼쳐서 고향을 뜻하는 샹, 家乡 하면은 고향이죠. 家乡, 집 가짜에다가 이 향자를 붙여서 家乡 하면은 고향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펼쳐서 쓰고 있고요. 이 죽이다 살자도 일, 이 좌우 구조인데 왼쪽은 살리고 나머지는 죽였습니다. 그래서 버려서 이렇게 샤, 샤렌 하면은 살인이 되죠. 그래서 왼쪽 부분만 살려서 정사각형으로 펴졌다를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진 않고요. 어, 원래 번체를 알고 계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외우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 거고, 저는 번체 몰라요. 저는 간체가 그냥 한자 처음 시작이에요 라고 하시면 그냥 처음부터 잘 외우시면 됩니다. 네, 계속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친구들도 왼쪽이나 오른쪽에서 하나만 가지고 오는 건데요. 얘네들은 공통적으로 왼쪽에 있는 것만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우리 뭐 번호, 하오마 또는 날짜, 오늘이 이십 일이면 이십 호 이런 식으로 하오 쓰는 건데 앞에 있는 요 부분을 살리고 뒤에 호랑이 호자 부분을 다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얘는 없고 정사각형으로 펴서 한자 만들었고 아래쪽에 친하다 진자도 마찬가지. 왼쪽을 살려요. 뒤는 버려요. 그래서 뒤는 없고 앞쪽에 친할 친자를 쭉 펼쳐서 정사각형으로 만든 케이스. 떠날 리자도 마찬가지. 여러분 이 리가 원래는 이렇게 복잡했답니다. 얘가 간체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어요. 근데 뒷부분, 그러니까 오른쪽 부분을 아예 던져버리고 또 펼쳐서 정사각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왼쪽 부분만 가지고 온 케이스도 살펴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오른쪽을 좀 많이 가지고 왔어요. 지금 보시면 이 회복할 복자, 얘도 원래 앞에 부수가 있었는데 요거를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뒤에만 살렸고요. 남을 여자. 어? 이거는 선생님 먹을식 부수는 그냥 이렇게 바꾼다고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먹을식 부수는 바꿔도 되는데 여기서는 바꾸는 게 아니고 날려버렸습니다. 없애버리고 뒤에 이 부분을 가지고 간체로 만든 케이스고요. 그리고 힘쓰다 무자, 그죠? 우리 뭐 예, 우 하면은 업무 이런 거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앞부분을 버리고 뒤를 살려서 오른쪽을 살려서 간체로 펼쳐서 쓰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 条, 우리 이거 뭐 양사로 한 항목, 두 항목 아니면 바지 이条裤子 할 때도 쓰는 거죠. 그래서 얘도 앞에 부분이 번체에는 있는데요. 요거 던져버리고 날려버리고 뒷부분만 가지고 이렇게 간체자로 정사각형으로 펼쳐서 만들었습니다. 해서 이런 경우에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아, 여기를 빼고 이걸 가져왔구나 단순하게 그냥 보시고 재미로 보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넘어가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섯 번째 선택 생략의 원리 일 번 봤고요. 일곱 번째 페이지도 선택 생략의 원리 이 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알림 설정은 자유입니다. 그럼 저희는 일곱 번째 강의에서 다시 만나요. 好，大家辛苦了，再见。